욕심은요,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뭔가 그 이득이 되는 걸 하려는 마음이죠. 여러분이요, 욕심도 있고 양심도 있다는 걸 어떻게 입증하느냐? 여러분이요, 여러분한테 조금이라도 이익이 오거나 조금이라도 손해가 오면 귀신같이 알아차립니다. 누가 나한테요, 부당한 일을 하려고 하면요, 귀신같이 알아차려요. 나한테 손해가 가는. 상대방이 와서 휴가를 나랑 이렇게 바꾸고 뭘 어떻게 바꾸고 하는데 가만히 들어보니까 나한테 불리하다. 이거 귀신같이 온몸으로 우리는 알아. 상대방이 어떤 제안을 하는데 듣고 있다 보니 이건 내가 손해보겠구나. 이랬을 때 못 견디는 게 있죠. 이게 욕심입니다. 양심은요, 똑같이 못 견디는데 뭐에 못 견디냐면요, 나의 이해관계랑은 상관이 없는데 다른 누군가가 피해가 본다는 걸 알고 있을 때 못 견디는 마음이요. 세월호가 침몰했죠. 그때 여러분하고 아무 관계가 없더라도 여러분이 잠 못 자게 만드는 그 뭔가가 있습니다. 그게 양심이다. 예. 마치 거기에 물에 빠진 아이가 나인 양 느끼는 마음이요. 그러니까 남을 나처럼 느끼면서 남에게 당한 어떤 피해나 어떤 이익에 대해서 나도 같이 공감하는 그 마음이요. 요게 양심이라는 겁니다. 그래서 나라는 게 확장돼 있어요, 양심은.